수학이 포기해도 되는 과목인가요? 새로운 개념을 배우거나 응용된 문제를 풀 때면 대부분의 친구들이 아, 어렵다. 한 번 틀린 유형은 그 다음번에 봤을 때 반드시 맞춰야 되는데 한 번 틀리고 또 틀리고 또 또 틀리고 또 또 또 틀리는 거죠. 하루에 여섯 시간, 일곱 시간씩은 꼭 수학 공부에 시간을 썼고. 안녕하세요. 수박씨닷컴 공부덕후티비의 김광진입니다. 수학을 포기한 사람을 줄여서 수포자라고 하죠. 물론 저는 아니었어요. 그런데 제 주변에는 꽤 많은 수포자가 있었어요. 고등학교 때 멘토링 활동을 하면서 수포자 친구들을 보면 참 많이 안타깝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 친구들은 분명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친구들인데 아주 사소한 걸 놓쳐가지고 수학을 포기한 친구들이 많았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, 수학이 포기해도 되는 과목인가요? 절대 아니죠. 그 이유는 아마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. 지금부터 이미 포기한 수학 기사회생시키는 비법 알아봅시다. 새로운 개념을 배우거나 응용된 문제를 풀 때면 대부분의 친구들이 아, 어렵다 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저는 이 어렵다를 어색하다로, 그리고 쉽다를 익숙하다, 이렇게 바꿔서 표현하고 싶어요. 수학 공부는 이 어색한 걸 익숙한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고요. 당연히 익숙해질수록 우리는 수학을 쉽게 느끼는 거예요. 그럼 익숙해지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? 네, 바로 반복이죠. 저는 한 번의 시험을 위해서 총 다섯 번 정도 반복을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보통 한 학기씩 예습을 했었는데 그때는 사실 처음 배우는 거니까 이게 무슨 소린지도 모르겠고 그냥 머릿속에 들어오는 것도 하나도 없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예습을 했던 이유는 그렇게 예습을 한 번 하고 나서 수업을 들으면 굉장히 익숙하게 느껴져요. 물론 그때도 완전히 익숙한 건 아니고 백 퍼센트 이해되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이 백 퍼센트를 채우기 위해서 세 번의 반복을 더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보통 시험 기간에 많이들 반복을 하시니까 그 시험 범위 내용들을 세 바퀴 정도 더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당연히 처음 접할 땐 어색하고 어려워요. 그런데 여기서 힘들다고 포기해버리면 바로 수포자가 되는 거고, 그때를 잘 참고 견디면 여러분들도 어느 순간 수학을 쉽게 느끼는 사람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조금 어색하다고 힘들다고 해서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. 수학 공부를 하다 보면 정말 재미있는 점이 하나 있어요. 틀린 문제를 또 틀려요. 잘하기 위해서는 한 번 틀린 유형은 그 다음번에 봤을 때 반드시 맞춰야 되는데 한 번 틀리고 또 틀리고 또 또 틀리고 또 또 또 틀리는 거죠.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한 번 틀렸을 때 제대로 정리를 안 하고 넘어갔기 때문이에요. 대충 해설지 한번 쓱 읽거나 누구한테 대충 설명 한번 듣고 그냥 아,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기 때문이에요. 그럼 어떻게 해야 제대로 정리를 할 수 있을까요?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한테 그걸 똑같이 설명을 해보는 거예요. 마땅한 대상이 없으면 그냥 자신만의 가상의 학생을 만들어서 해도 돼요.
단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, 이 설명을 할 때 해설지에 나와 있는 그 수식 자체를 나열한다기보다는 정확히 어떤 과정으로 내 사고 과정이 이루어지는지를 설명을 해줘야 돼요. 특히 이 문제를 처음 봤을 때 어떤 생각을 가장 먼저 떠올려야 하는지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. 그 문제를 딱 처음 봤을 때 드는 생각이 이 문제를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지를 결정하거든요. 한번 정확하게 짚고 넘어간 문제일지라도 일, 이 주일 뒤에 보면 또다시 헷갈리고 또 틀리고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. 이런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오답노트를 활용하는 게 좋아요. 저는 중학교 삼 학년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시기에 이런 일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어요. 그래서 이걸 고치려고 하루에 여섯 시간, 일곱 시간씩은 꼭 수학 공부에 시간을 썼고, 그 중에서도 한두 시간은 꼭 오답을 정리하는데 시간을 쏟아부었던 것 같아요. 특히 제가 오답노트에 꼭 적으라고 추천하고 싶은 내용은 본인이 어느 단계에서 막혔는지예요. 풀이 과정을 그냥 단순히 그대로 베끼고 옮기고 달달 외우는 과정은 본인의 실력을 향상시키는데 절대로 도움이 안 돼요. 자신의 풀이와 해설지 올바른 풀이, 이걸 하나하나 꼼꼼히 비교해 가면서 자신의 풀이에서 어느 부분이 틀렸는지를 확실하게 체크해야 돼요. 뭐 첫, 첫 접근이 잘못되지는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꼼꼼하게 체크하고 넘어가야 그 이후에 다른 비슷한 유형의 다른 문제를 접했을 때 절대 당황하지 않고 빠르게 풀어나갈 수가 있어요. 지금까지 저랑 포기한 수학 기사회생시키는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제가 설명해드린 것처럼 오답 노트를 만들고 매일 자기 전 삼십 분씩만 꼭 복습하는 데 써보세요. 그렇게 한 달만 하고 나면 수학의 기본기가 탄탄해진 본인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여기까지 수박씨닷컴 공부덕후티비의 김광진이었습니다. 끝!